안녕하십니까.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TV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랜 직접 투자 경험에서 축적된 경매 노하우, 법률 전문성, 영상 제작에 임하는 성실성, 상위 1% 자부심으로 방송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경매 무료 강의 요령을 영상 235개, 정경사TV 어느덧 그 롱폼이 150개, 쇼츠 한 80여 개 해서 영상이 240개, 그리고 유튜브 파트너 구독자 1000명 1년 안 돼서 앞두고 있고 해서 초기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도 드리고, 정말 돈 안 들이고 공부할 수 있다, 나도 경매 좀 알아 하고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수강 요령에 대한 영상입니다. 지참물은 내가 이 경매 과정을 누구한테 신세지지 않고 재경매 주인공 어떤 객체가 되지 않겠다는 그 강한 필요, 성공의 가장 강한 그 동기 요소는 필요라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열의만 필요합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 그 경매 교육 영상 강의에 착수하게 된 1년 좀 안 된 작년 한 7월, 8월 그 즈음에서 이 착수하고 난 다음에 어떤 그 궁금한 사항, 제 어떤 이 영상이 컨텐츠 경쟁력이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다른 영상을 한번 그 조회수가 높고 구독자 높은 그런 영상을 최근에 조회를 해봤습니다. 이게 그러고 느낀 게 경매 썸네일하고 후킹, 어그로, 제목만 교육시키는 학원이 따로 있나? 오늘은 악성 댓글을 각오했습니다. 내용 없습니다. 95% 이상이 이렇더라. 제가 인식한 바입니다. 5%도 95%도 여유있게 잡은 겁니다. 98%, 쓸만한 영상 1, 2% 정도 또 평가하기 어려운 게 현실이었습니다. 자, 예, 댓글 뭘 얼마나 충실하다고 뭐 댓글이 상상이 됩니다. 이제는 악성 댓글 다십시오. 이 내용, 부실, 썸네일, 제목, 학원 다니신 분들로 간주하겠습니다. 자, 정경사TV에서는 경매 사례하고 떠난 어떤 공허한 법률이론, 뭐 등기 예규 통첩, 법정지상권, 뭐 법정지상권 갖고 한 달도 강의할 수 있습니다. 유치권. 그 다음에 민사집행법이 사법연수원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라고 그 매수대리인 교육 시간에 그 얘기들을 하던데, 경매 사례를 통한 실전 분석 이상의 어떤 그 지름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 실전으로 축적된 경매 노하우 없이 영상을 제작한다든지, 조금 전 영상에서 그 언급했듯이 법률 전문성, 작년 2023년 5월 6월 날 6일 지방채 국세 법정 시기가 변동됐습니다. 최선순위 무조건 인정되는 당해세에서 법정 시기가 조정이 됐는데, 그럼 2021 타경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, 2023 타경 중에도 어떤 사건이 법정 시기가 적용이 되는지, 그 보면은 2023년 5월 6월 그 시행 시기에 맞춰서 매각 결정 되는 사건들, 2020년 사건이 됐던, 여기 지금 보면은 다음 영상에 2021년 사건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법률 전문성이 결여된 인적자원이 어그로 후킹으로 인한 썸네일 제목으로 조회수, 야 이거 이래도 되는지 싶을 정도의 영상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 제작에 임하는 성실하긴 한데 이 정경사TV 단점 하나 자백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아무런 영상 제작에 대한 경험 노하우 없이 그 한 10개월 영상 제작한 지 10개월, 그 이전에 한 3개월 정도 경매 어떤 촬영, 녹화, 편집, 그 다음에 어떤 대본, 프롬프터 등 아예 제로 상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 그 화려함은 없는데, 그런데도 내용에 대한 그 인정하시고 현재 1000명 앞두고 있습니다. 구독자. 해외에도 많이 계시고 전국적으로 많이 계시는데, 그분들이 주시는 댓글에서 용기를 얻어갖고 진짜 상위 1%입니다 하고 자신하고 그 영상 제작에 성실하게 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영상 그 무료 제공되는, 저도 수익성을 생각을 하면 회원 전용으로 해서 전환시키고 싶지만은 그 정성들여 만든 영상으로 여러분이 나도 중상급 반 정도는 졸업했다, 한 400~500만원 정도, 그리고 또 뭐 교통이라든지 시간 투자하셔야죠. 그냥 집에서 그 썸네일에 나와 있지만은 하루 4시간 한 4주 정도 투자하시면은 열심히 그 지금 이후에 일러드리는 대로 그 중상급 반 수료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제가 이 드린 말씀이 영상 그 마무리되는 즈음에서 아, 내용이 있구나, 내실이 있구나, 빈 껍데기 아니네 인정하시면은 구조알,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사건은 아파트입니다. 12억 6천, 최저가 4억 1200. 근데 이거 보면은 재매각, 입찰 보증금을 요거 요때 최저가가 8억 600이니까 8천만 원 돈. 2차 그 재경매 시 최저가 4억 1200, 4천만 원. 8천만 원, 4천만 원을 두 번에 걸쳐서 누가 좋아서 이 법원에 몰수당하겠습니까, 이거. 그리고 이 돈을 찾을 수 있는 절차까지도 있습니다. 매각 불허가 신청, 매각 결정이 된 즉시항고, 매각 결정 취소 신청. 지금 불러드린 순서대로 인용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경매 개시가 2022년, 한 2년이라는 여정을 거쳐갖고 최종적으로 감정가 12억 6천짜리가 4억 7천7백, 응찰자 수가 7명이 됩니다. 이 겁도 없는 거죠. 2명이 응찰해서 이렇게 부상자, 희생자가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7명이나 덤벼갖고 성공해서 잔금 납부까지 했습니다. 4억 7천7백에 12억 6천. 자, 이러면은 경매 남는 거지 않습니까? 제가 그 이전 영상에 내 연봉은 내가 정한다. 명제를 설정해놓고 경매 과정을 통해서 현재 가치 보다 싸게 매입하면은 그 매입한 차익이 자기 수익이 되는데, 여러 번 번잡하게 하지 마시고 1년에 1회 2회, 2년에 3회 정도만 회전시키셔도 연봉 1억 기준으로 해서 7, 8천이 되든지 1억 2, 3천이 되든지 가능하다고 감히 자부합니다. 틀리지 않을 겁니다. 이 최종 상태는 나쁩니다. 자, 다음 사건. 이 순천 그 벌교 추동리에 있는 숙박시설입니다. 감정가 120억. 이것도 먼 여정을 거쳤습니다. 경매 개시일 2018년, 6년 걸렸죠. 2024년에 끝났으면은 감정가 120억인데 이거 뭐 그 재매각이라든지 그런 과정은 안 거치고 응찰자 한 명 조용하게 24억에 먹었습니다. 야, 이거 120억짜리 24억에 샀다. 조금 아까 말씀드린 연봉 개념으로 한 10%만 남겨도 얼마입니까?
많이 남길 생각 말고 이런 과정 말고 또 뭐 지분경매, 유치권, 법정시한권, 특수 물건 분야도 정경사TV 영상에는 취급을 해놨습니다. 이 요령이 재생 목록으로 종류별로 분류 안 해놨습니다. 그냥 일자별 순서대로 2018 타경 2261 이렇게 치시면은 다른 사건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 중에 전남 보성에 있는 숙박시설 찾아 들어가셔갖고 이 과정이 나옵니다. 120억짜리가 이렇게 쭉 유찰되고 뭐 변경도 되고 뭐 이 소유자 채무자 입장에서는 너무 싸게 낙찰되면 손해, 채권자도 마찬가지고 날 것 같으니까 재감정 신청 같은 그런 과정, 문건 접수 내역 같은 모든 과정을 살펴보시고 마지막에 경쟁이 몇 명이고 낙찰가 수준이 이렇구나. 야, 그럼 나는 얼마 벌었겠구나. 이런 어떤 그 추리 과정 쭉 해서 그 상상도 해보시고 그러면은 지루하지 않으실 겁니다. 아마 내가 이 주인공이 돼갖고 입찰에 참여해서 나라면은 언제쯤, 그럼 뭐 중복 사건은 뭐고 병합 사건은 뭐고 이런 것도 다 걸어놔 놨습니다. 자, 다음 너무 길어질까봐 조금씩 빨리 넘깁니다. 다음 사건은 그 포천에 있는 모텔을 짓다 중단된 그 대지입니다. 근데 이거 보면은 공정이 골조 올라가고 내부 그 시설만 결여된 상태인데 공정 한 7, 80%는 볼 수 있겠죠. 근데 땅만 나온 겁니다. 감정가 12억. 딱 낙찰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정가 1억 3천. 지금 말씀드리는 사건은 전부 정경사TV의 해설, 내실 있는 내용으로 꽉 채운 롱폼 영상들이 있습니다. 보고 이 사건을 치시고 2024경 9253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다른 사건도 나올 그럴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몇 개 안 나옵니다. 포천에 있는 대지 그 중에 추려갖고 그러면 쭉 이 뭐 감정평가서도 실려 있고 그 다음에 등기부 등본, 물건명세서, 현황 조사서 살펴보시면서 이것도 2020년 오랜 여행을 거쳤구나. 4년 걸려서 9월 3월 15일 날 여정을 마쳤습니다. 잔금 납부하고 2억 3천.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말소 안 되는 권리가 있다 해서 무조건 버릴 필요는 없다. 이렇게까지 떨어지면은 1억까지 떨어졌습니다. 최저가 12억 2600짜리가 말소 안 되는 권리가 있지만 선순위 가등기가 있습니다. 말소 안 됩니다 이거. 한데 이 가등기에 대해서 그 가등기 의무자, 가등기권자 말고 가등기 의무자가 가처분을 신청해 놓은 게 작은 글씨로 이 주요 사항 같은 거 간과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의미 같은 거 재경매 사건 놨을 때 해설할 능력이 결여된 사람들이 또 악성 댓글 각오합니다. 결여된 사람들이 권리분석 1분에 끝내는 권리분석, 이게 돈이 얼마가 한번 재경매 들어가면 조금 아까도 보시면 8천만 원, 4천만 원, 뭐 100억 이상 때도 재경매 사건 많습니다. 10억. 남의 돈 취급하고 그 아픔은 남의 아픔으로 생각을 하고 또 자기 자신도 열악한 이 사건에 대한 어떤 해석 능력, 권리 분석이 뭔지도 잘 인식이 안 되는 법률 legal mind가 바탕에 있어야 됩니다. 없이 만든 영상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러니까 가처분이 돼 있기 때문에 가능성을 본 겁니다. 그 다음에 약정지상권. 약정지상권은 문자 그대로 법정지상권. 소유자가 동일한 토지 건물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 권리자가 토지 건물이 소유자를 달리했을 경우 벌어지는 법정지상권하고 달리 그 나대지일 때 대개 근저당 설정자가 그 자기 허락 없이 건축물이 올라가면은 그 저당 가치, 파악한 담보 가치가 훼손되니까 약정지상권을 설정하기 마련입니다. 이거는 이 대출이 어느 정도 그 변제가 되면, 이 정도 너무 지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청구 금액이 근데 작았습니다. 4,700만 원. 자기 채권이 그 만족이 되면은 변제가 되면은 약정지상으로 소멸을 할 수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유치권자. 유치권자가 혼자 대금 청구권이 있습니다. 공사대금 청구권이 있는데 누구한텐가 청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전 소유자, 경매에 들어간 소유자 채무자 나가 자빠졌습니다. 누구한테 돈 받을 겁니까? 누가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. 들어갔을 경우에 괜히 뭐 옛날부터 뭐 건달 족보가 그 현장 지키면서 겁주고 겁주는 거 아예 신경 쓰지 마십시오. 그 사람들 돈 받으려고 고용된 사람들입니다. 제가 유치권 공격방어 저 의왕시에 있는 모 병원, 춘천 모 산업 현장에서 많이 해봤습니다. 유치권자는 돈 받기 위한 겁니다. 그러니까 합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. 거기에 착안해서 많이 떨어졌으니까 한 1억 정도 떨어졌으니까 1억 얼마 놓고 오히려 그냥 먼저 가서 협상하지 말고 가등기권자, 지상권자, 유치권자 그냥 한 1년 기다려 보십시오 하고 영상에서 권했습니다. 4명이나 쫓아가서 낙찰을 받네요. 대금까지 납부하고. 이런 경우 정상가대로 이 한 7, 8층으로 보이는데 뭐 투자비까지 감안하셔갖고 매매 차익 내 연봉은 내가 번다. 그 관점에서 상당한 수익이 예상이 되길래 근데 먼저 움직이지 마십시오 하고 권했습니다. 차라리 이 사람들 맨 땅에 헤딩하는 거 아닙니까? 이 권리들은 토지에 대한 권리 없이 무슨 수익을 자기 대금을 청구할 수 있고 이 권리가 마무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?
그런 측면에서 이건 특수물건의 중에 특수물건, 이 영상에 대한 조금 아까도 말씀드린 이게 반복됩니다. 사건 번호 2020 타경 9253 치시고 이 물건 찾아내갖고 경과 쭉 보시고 이 물건에 대한 이 가등기 지상권 유치권 내용도 주요상에 쭉 파악을 해보시고 감정평가서 보시고 그런 어떤 감가 요인이 어떤 게 있었는지 잘 살펴보시고 공부하시면은 4주 말씀드렸습니다. 일과 후 4시간 중상급 나도 경매 좀 알아 하고 주위에 자랑하실 수 있는 수준까지 다다르리라고 자신합니다. 자, 이 사건은 그 제주도에 있는 사건입니다. 연립 썬큰이라고 썬큰 시설, 이 지하에 채광 시설이 있어갖고 고급 풀장까지 있고 고급 빌라죠. 근데 제주도에 있다는 이유로 이런 빌라가 만약 뭐 논현동, 성북동 이런데 한남동, 유엔빌리지에 있으면 얼마겠습니까? 100억 펜트하우스 급일 겁니다. 제주도지만은 감정가 10억짜리 쭉 경과 거쳐갖고 경매 개시, 이건 좀 여정이 짧습니다. 2020년 23년 3월달에 개시가 돼갖고 거의 한 1년 정도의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것도 재매각이란 그런 절차는 거치지 않았고 영상을 올려갖고 이 참 괜찮은 빌라입니다 하고 에어비앤비 또 가능하지 않나 하는 그런 관점에서 제작한 영상입니다. 자, 마무리하면서 다시 말씀드려 사건 번호 치시고 정경사TV 영상은 재생 목록으로 분류가 안 돼 있고 일자별 순서대로 쭉 있습니다. 오래된 사건 순서대로 사건 번호 치시고 이 사건에 대한 자료 찾아내셔갖고 이 주요사항 등 보시고 그 다음에 경과, 6명이나 상상해 보는 겁니다. 나도 입찰에 참여했을 경우를. 그 다음에 물건명세서, 현황조사서 꼭 보셔야 되고 간혹 가다가는 등기부등본 열람하셔야 되고 이게 위법 건축물 딱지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건축물 대장도 보시고 그 다음에 송달내역 문건 이해관계인들이 어떤 서류가 접수가 됐는지 국세 지방세 교부 청구는 없는지 선수인이 임차인이 있는 경우는 국세 지방세 법정기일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로 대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, 크게 마무리 지면 사건 번호 치시고 정경사TV 영상 235개 순서대로 한 일과 후 4시간 4주 정도 투자하시면은 태권도에서 빨간 띠 이상 유단자까지 몰라도 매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시고 정경사TV 그래도 그 내용이 있는 것 같다 인정하시는 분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구독, 좋아요, 알림으로 격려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